배우 수애가 2년 만에 스크린 복귀작으로 상류사회를 선택한 이유를 밝혔다. 21일 오후 서울 광진구 롯데 시네마건대입구에서 영화 상류사회 감독 변혁 언론시 사회가 열렸다. 이날 현장에는 변혁 감독과 배우 박해일, 수애가 참석해 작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다. 상류 사회는 각자의 욕망으로 얼룩진 부부가 추악한 상류사회로 들어가기 위해 모든 것을 내던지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린 영화다. 수애는 이 영화에서 장태준의 부인이자 야망으로 가득 찬 미술관 부관장 오수연 역을 맡았다. 이날 수애는 큐레이터라는 직업이 낯설었다. 전문적이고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고 싶어 관련 종사자를 찾아 자문도 구하고 신경 썼다. 고 작품을 위해 공들인 부분을 설명했다. 이어 2년 만에 스크린 복귀작으로 상류사회를 선택한 계기로 욕망을 향해 달려가는 오수연이 위기에 봉착했을 때 멈추기보다 당당히 달려가는 모습이 매력적이고 멋지다 생각했다. 촬영 들어가기 전에 작품과 캐릭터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촬영했다. 고 말했다. 영화는 오는 29일 개봉한다. YTN 스타 반서연 기자. uiopkle@ytnplus.co.kr 사진제 공는 롯데엔.